최근 방송계에서 가장 뜨거운 화제를 몰고 온 커플이 있습니다. 바로 배우 에녹과 강혜연입니다. 이들은 드디어 첫 웨딩 사진을 공개하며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 이라고 외친 강혜연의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 빛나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웨딩 사진이 공개된 후 에녹 부모님의 뜻밖의 반응이 전해지면서 팬들을 더욱 놀라게 했습니다. 사진 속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치마와 함께 등장한 강혜연의 드레스는 다이아몬드로 가득 차 있었고 그녀의 아름다움을 극대화시켰습니다. 그녀의 미소는 마치 모든 이들을 매료시킬 만큼 환상적이었습니다. 사진 속에서 강혜연은 행복한 눈빛으로 에녹을 바라보며 포즈를 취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다이아몬드가 박힌 반지가 반짝였고 이 드레스는 100만 불짜리라고 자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웨딩 사진은 단순한 결혼식의 순간을 넘어 두 사람의 사랑을 더욱 깊이 있게 담아냈습니다. 에녹은 자신의 SNS를 통해 웨딩 사진을 공개하며 이 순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강혜연과의 결혼이 얼마나 큰 의미인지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녀와 함께할 수 있어 정말 행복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에녹의 감정이 가득 담긴 이 마음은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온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가 이렇게 아름답게 전개되는 모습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감정이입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한 순간이 이어지던 중 에녹 부모님의 뜻밖의 반응이 전해지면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결혼식 당일 에녹의 부모님은 자녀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했지만 그들의 표정은 다소 어둡고 복잡한 감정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우리 아들이 정말 행복할까? 라는 부모님의 속삭임은 두 사람의 결혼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에녹의 부모님은 강혜연과의 결혼이 처음에는 놀랍고 당황스러웠다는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들은 강혜연이 배우로서 활동하며 쌓아온 이미지와는 다른 모습에 걱정이 앞섰던 것입니다. 에녹 부모님의 반응이 이러한 가운데 팬들은 이 커플의 사랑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두 사람의 사랑이 진정하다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파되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포용하는 것이라는 한마디는 이들의 관계에 대한 희망적인 메시지로 다가왔습니다.
강혜연과 에녹은 각자의 색깔을 가진 두 사람이지만 그 차이점이 오히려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드는 요소가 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발생했습니다. 강혜연은 드레스 선택 과정에서 고심하며 이 드레스를 입으면 모든 것이 완벽해질 것 같아라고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에녹 역시 내 사랑이 가장 아름다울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라며 강혜연을 지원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결혼을 통해 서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에녹은 강혜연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어요 라며 사랑의 깊이를 강조했습니다. 강혜연 역시 에녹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해요. 우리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어요 라고 다짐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을 통해 사랑과 책임의 조화를 이루며 앞으로의 삶을 함께 만들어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신랑 수업 133회는 에녹과 강혜연의 결혼 이야기를 통해 사랑과 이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두 사람의 진심 어린 노력과 가족 간의 배려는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으며 결혼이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가족과의 유대 속에서 더욱 깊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앞으로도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아름다운 부부로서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사랑과 이해, 그리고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전달하는 귀중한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은 두 사람의 앞날을 응원하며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더 많은 이야기와 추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고 두 가족의 따뜻한 만남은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